여러분, 안녕하세요. 4번에는 뉴욕 메츠 최지만이 등장한다.
타격이 없었기 때문에 조용했습니다. 이에 팀은 메이저 지명타자를 영입해 위기를 극복해야 한다.
원정 경기에는 네 번째 타자로 최지만이 등장했다. 레이크랜드 퍼블릭스 필드에서 열린 디트로이트 타이거스와의 경기에서
플로리다는 22일 한국 시간 2타수 무안타 2탈삼진을 기록했다.
최지만이 시범 경기에서 패한 것은 이번이 네 번째다. 현재까지 최지만은 12 14경기에 선발 출전했다.
2게임은 세 번째 플레이어, 4게임은 네 번째 플레이어, 5번과 3경기, 6번과 2경기, 7번과 1경기를 플레이하세요.
이전 3경기에서는 그는 안타 없이 8타수 8안타를 기록했고
볼넷 2개와 타점 1개, 앞선 두 경기에서 6번 타자로 등장한 뒤
이날 나는 4번 타자로 출전했다. 그리고 히트를 기대합니다.
특히 먼저 안타를 치는 피트 알론소 사이에서 5위 스탈링 마르테, 스타링 마트.
후타자는 슬라이딩 파워나 클러치 능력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알론소는 메이저리그 최고의 홈런 타자다.
마르테는 연봉 2075만 달러로 유명한 인물이기도 하다. 그러나 최지만은 두 차례나 필드에 나섰고 두 번 모두 실점했다.
이날 메츠는 1년 1200만 달러 계약을 체결했다. 지정된 FA JD 마르티네즈와 함께.
마르티네즈는 오른손잡이 스케이트보더입니다. 통산 315개의 홈런을 쳤고
지난해 레 다저스는 33홈런, 103타점을 기록했다. 메이저리그 최고의 지명타자 중 한 명.
이는 메츠가 지명타자 입지를 강화하려는 시도로 풀이된다. 최지만, DJ 스튜어트, 루크 보이트의 부진한 성적.
시범 경기에서는 타율 100%, 최지만은 경기 초반 1-0으로 뒤진 상황에서 선두로 승리했다.
그는 상대 투수 맷 매닝, 매트 매닝의 스윙을 잡았다. 6번 볼로 2볼 2스트라이크를 기록했을 때 고공 79타였다.
나는 5마일 커브의 바깥쪽을 돌았습니다. 팀이 1에서 4로 앞서던 4회 초.
최지만은 매닝의 태클에 속았다. 공을 선택한 후 79가 떨어집니다.
커브는 4마일, 그 이후에는 94마일입니다. 라이브볼 1마일, 95.
그는 약간 더 높은 시속 6마일 위 패스트볼을 연속으로 놓치고 삼진을 당했습니다. 최지만이 3에서 4로 1점 뒤진 5라운드에서도
상대 투수는 여전히 오른손잡이이다. 마크 비엔토스와의 경기에서 교체되었습니다.
최근 그의 타격은 놀라울 정도다. 목표물 명중 실패 후.
지난 21일 마이애미 말린스를 상대로 4경기에서 삼진 3개를 기록했고
이틀 연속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시범 경기에서는 39타수 12안타, 삼진율 30을 기록했다.
8%에 도달합니다. 6개의 움직임이 있습니다. 이 비율은 15.4%이다.
이 수치는 나쁘지는 않지만 최근 하락세로 인해
목록에서 밀려나는 위기감도 커졌다. 오늘 경기에서는
최지만의 상대인 DJ 스튜어트와 루크 보이트는 출전 기회를 얻지 못했다. 스튜어트는 타율 0.152, 33타수 5안타, 를 기록했다.
1홈런 1타점 OPS 0.541을 기록, 보이트는 타율 0.100, 30타수 3안타.
홈런 1개, 타점 3개, OPS를 기록하고 있다. 최지만은 타율 0.182, 33타수 6안타.
1홈런, 4타점, 2득점, OPS 0.641번은 두 사람이 앞서 있습니다. 최지만, 투샷 모두 헛스윙과 공격.
시범경기 타율 0.182, 메이저리그 복귀를 노리는 최지만, 32, 2.
시범 경기에서는 아직 타율을 올리지 못했다. 미국 메이저리그 MLB 시범 경기에 출전하는 최지만.
뉴욕 메츠와 결별 후 초청 선수로 플로리다주 레이크랜드 퍼블릭스 필드에서 열리는 디트로이트 타이거스와의 원정 경기에 출전한다.
미국은 한국 시간으로 22일 4번 타자로 출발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결국 두 번의 싸움에서 안타를 내지 못했습니다. 최지만이 스윙을 하다가 맷 매닝의 커브볼을 놓쳤다.
2회 첫 타석에서 4회에는 먼저 스윙을 했다.
매닝의 154마일 패스트볼과 삼진. 이후 최지만은 타석에 나서지 못했다.
최지만의 시범경기 타율은 0이었다. 194에서 33타수 6안타로 떨어졌다.
메츠가 디트로이트를 10대5로 이겼습니다. 루이스 카디널스 조원빈이 9회 대타로 등장했다.
휴스턴 애스트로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플로리다주 주피터의 로저딘 쉐보레 스타디움에서
그리고 1루 땅볼로 아웃됐다. 조원빈은 세 차례 출루에 볼넷 2개로 1득점했다.
2월 25일 마이애미 말린스와의 경기에서는 1안타를 기록했다. 한 달 만에 MLB 시범경기에 한 번 출전했지만
이번에는 기지 진입에 실패했다.
이정후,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허벅지 통증을 극복한 사람. 21일 로스앤젤레스 에인절스를 상대로 2타수 2안타 타점을 기록했다.
그는 20일 밀워키 브루어스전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됐다. 이날 샌프란시스코 핵심 선수들은 대부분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됐다.
해외 네티즌들의 피드백, 최지만이라는 남자.
공을 칠 때 공이 보이더라도 그냥 바이라고 외쳐보세요. 당신은 정말로 공을 두려워합니까? 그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매트 매닝의 축구에 안녕이 있든 없든. 그래서 팀은 지정된 암살자를 모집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공이 좀 더 좋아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최지만, 공을 치면 야구.
나를 놀리지 마세요. 나는 소리 질렀다. 그냥 공을 보고 괜찮아라고 생각했어요.
돌아서서 그냥 농담이었어라고 말하시나요? 시범경기 타율은 0이었다.
182로 하향 조정되었습니다. 최지만은 미용실을 야구장으로 착각한 걸까?
왜냐하면 나는 단지 당신이 공을 자르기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뉴욕 메츠 최지만.
배트 자세를 취해도 역시 한국 배.